예, 배고프시죠? 예, 너무 배가 고픈데요. 제가 지금 콜롬비아 보고타에 와서 가장 유명한 버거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거기 어디죠?
어디예요?
예, 맞아요. 여기 보고타에 오시면은 꼭 가야 할 곳이 있다는데 거기가 바로 또로 버거거든요. 지금 그곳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순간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점프를 하면서 순간이동을 할게요. 하나, 둘, 셋. 예, 금세 도착했네요. 예, 지금 거기 또로 버거 앞인데요. 한번 들어가시죠. 같이 들어갈까요? 네. 아, 고마워. 네, 드디어 이렇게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는데요. 이게 채소도 시킬 겸해서 저희가 치킨 샐러드와 그리고 저는 또로 마스터를 시켰는데요. 누나는 어떤 거 시켰나요?
Special, special queso.
아, 누나도요.
저도 같은 거 시켰어요.
그럼 일단 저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을 보니까 이게 고기가 400g입니다. 보시면은 이걸 과연 한 입에 먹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미디움이야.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진짜 상상할 수 없는 맛인데? 먹지 않고는 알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누나도 한번 먹어보시죠.
고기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요.
아, 치즈가 숨을 쉬고 있는데요?
네.
네. 누나도 한 입 드셔보시죠.
저도 같은 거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네.
고기 안에 치즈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보이세요? 흐르는 육즙. 진짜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정말 끝내주는, 와, 이런 거 처음 먹어요.
최고의 맛입니다.
보고타에 와서 꼭 드셔보세요.
그러니까요. 또로버거 꼭 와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즐기도록 할게요. 예. 너무 맛있네요.
오늘 전공이 뭐예요?
영양.
이 장면 넣어.
<laughs>
괜찮네.
아.
우리나라 들어오면 좋겠다, 이거. 대박.
근데 한국에 들어오면 엄청 비싸질 것 같아요.
2만 원.
근데 육즙이 장난 아니에요.
다 올려, 다 올려. 맛있나요? 보고타의 명물? 보고타에 오시면 또로버거를 드세요. 맛있어요?
네, 완전 맛있어요, 진짜. 육즙이 장난 아니에요.
네, 마스터, 또로 마스터, 그리고 또로 치즈. 네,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정말 행복의 궁극이 있다면 바로 이게 아닐까 싶은데요. 또 배가 고파니까 커피가 먹고 싶네요. 콜롬비아 하면 커피죠. 혹시 그거 아세요? 콜롬비아의 가장 유명한 커피집이 있다고 하는데.
와! 후안 발데스!
맞아요. 콜롬비아 하면 역시 후안 발데스죠. 그러면 예, 고마워요. <laughs> 저희 그러면 후안 발데즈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누나, 저 믿으시죠?
그럼.
네, 그럼 갈까요? 하나, 둘, 셋. 아, 예. 가볼게요, 이제. 예. 아, 여기가 바로 후안 발데즈 커피숍인데요. 커피 좋아하시죠? 네. 지금 빨리 들어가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이렇게 후안 발데즈 커피가 나왔는데요. 저는 일단 제가 시킨 거는 후안 발데즈에서 가장 유명한 바로 후안 발데즈라는 커피를 시켰습니다. 지금 상당히 뜨거운데요. 조심스럽게 제가 한번 향기와 맛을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향기부터가 상당히 깊고 구수한데요. 맛도 전혀 쓴맛이 느껴지지 않으면서도 가슴 안까지 이렇게 따끈하게 하네요. 누나도 한번 맛을 보시죠. 근데 누나는 어떤 걸 시키셨어요?
쿠키 라떼.
아, 쿠키 라떼요. 네, 한번, 네. 어때요, 누나? 네, 깊은 풍미가 <laughs> 계속 가요, 누나.
풍미 때문에 남아메리카가 이미 제 가슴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깊은 풍미 때문에 남아메리카가 누나의 가슴 속에 들어왔다.
네.
멋있네요. 그럼 누나도 한번
네, 저는 같은 커피인데요. 저도 맛을 보겠습니다.
맛을 한번 보도록. 깊은.
정말 이 향기하며 풍미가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어지간한 바리스타가 아니고서는 만들기 힘든 그런 걸 이렇게 좋은 가격에 맛볼 수 있다는 게 콜롬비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한국에서 정말 이 맛을 우리 돈으로 약 1,300원에 과연 느낄 수 있을까? 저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커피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짠 한번 할까요?
네.
짠!
자, 여행 잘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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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네.
서울에서 온 김효량입니다.
예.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디서 맛있어요?
네, 서울에서 온 조은정입니다.
어디서 왔어요? 아, 카메라 보시면서, 예.
보고타의 명물 치차론데요.
진짜로.
진짜 맛있어요.
아, 그냥 커피 마시네.
아, 네.
<laughs>
여기가 바로 콜롬비아의 명물 헬라디나라는 건데요. 아, 약간 엿 같기도 하면서 촉감이 상당히 말랑말랑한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맛있게.